스스로를 비난하지 말 것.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방청객을 인터뷰하는데 중학생인 아들이 엄마에게 엄마, 내가 나중에 벤츠 사줄게 라는 말을 했다. 그 말에 엄마는 아들을 흐뭇하게 바라봤다. 물론 참 기특한 생각이다. 그런데 나는 좀 이상한 사람인지 어딘가 씁쓸했다. 미안한 이야기지만 그 아이의 엄마에게 벤츠를 사주지 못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다. 그 아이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정말 특수한 경우가 아닌 이상 그렇다는 거다. 탯줄을 끊는 순간 돈줄이 연결된다는 말처럼 아이가 태어나는 순간부터 부모는 자식에게 많은 양육비를 쓴다. 치열한 경쟁을 뚫기 위해 높은 교육비도 부담한다. 대학에 가면 수천만 원의 등록금을 내야 하고 자취라도 했다간 집세와 생활비로 매달 몇십만 원은 부담해야 한다. 물론 형편에 따라 차이는 있겠지만 자식들은 사회에 발을 내딛기 전까지 부모에게 엄청난 빚을 지는 것이다. 그래서 커서 벤츠를 사주겠다고 이야기한다. 부모님의 등골 브레이커가 됐으니 벤츠 정도는 사줘야 이 빚을 갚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런데 문제는 빚을 갚는 게 쉽지 않다는 데 있다. 취업이 어렵다. 사회 진출이 자꾸 유예된다. 오 퍼센트만이 대기업, 공기업 등 안정적인 직장을 잡고 대다수의 경우 취업을 해도 월급은 빠듯하다. 무사히 좋은 대학, 좋은 직장에 안착한 소수의 경우라 해도 결혼을 해서 신혼집을 장만할라 치면 담보로 영혼까지 털어와야 한다. 그 후 자식을 낳으면 나의 부모가 그랬듯 높은 교육비와 양육비를 지불해야 하니 이 사이클로는 부모님께 벤츠를 사줄 날은 오지 않는다. 그리고 이 상황을 더 악화시키는 문제는 아이들의 꿈과 가능성을 짓밟으면 안 된다며 이런 이야기를 금기시하는 데 있다. 현실을 인식하고 대안을 찾아야 함에도 소수의 성공만을 논하며 미래에 대한 환상을 부풀린다. 그 결과 남는 건 어른이 된 이들의 박탈감과 당혹감이다. 꿈꾸던 놀이동산에 입장했지만 탈 수 있는 거라곤 회전바구니뿐인 상황이랄까? 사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어떤 잘못도 하지 않았다. 진짜 문제는 높은 양육비와 교육비, 주거비, 그리고 이를 감당할 질 좋은 일자리의 부족과 왜곡된 인식이지 우리들의 일방적 잘못이 아니다.
사회에 발을 내딛기도 전에 빚을 잔뜩 안기는 사회, 그리고 그 빚을 갚을 방법을 내놓지 않는 사회에서 개인은 보통의 삶을 산다는 이유로 자신의 부족함을 탓하며 경제적, 정서적 빚을 안고 살아간다. 만약 당신도 열패감과 부채감에 시달려야 했다면 적어도 왜 빚쟁이가 됐는지는 알아야 한다. 그 사실이 실존의 빚을 탕감해 주지는 않더라도 적어도 스스로를 비난해서는 안 된다. 우리를 빚쟁이로 만드는 세상이 병들었을 뿐 우리가 잘못 산 게 아니다.